우리가 국민연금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는 아니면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아홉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국민연금 임의가입에 대해서 만 십팔 세부터 임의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. 고삼 자녀는 가입이 가능하겠습니다. 아니면 뭐 중학교 졸업했다면 중학교 졸업하고 나서 십오 세부터 근로자는 가입할 수 있지만, 만약에 십팔 세가 됐는데도 근로자가 아니라 놀고 있다면, 아니면 자영업자라면, 당연히 그 소득이 없는 자영업자라면 그러면은 임의가입을 통해서 납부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만 십팔 세 고삼부터 임의가입을 할 수 있는데, 임의가입을 굳이 할 필요 있느냐, 이십칠 세부터 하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엄청나게 많아갖고 영 점 몇 프로밖에 그 고삼 자녀가 그 납부하지 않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하지만 그렇게 된다면 나중에 여러분 추납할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한 회라도 무조건 가입기간 납입 이력이 있어야만 추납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가급적 구만 원이 아니라 오십칠만 삼천삼백 원 최고보험료 납부하시고, 그리고 그 육십오 세까지 지속적으로, 지속적으로 납부한다면 사십칠 년간 납부할 수 있거든요. 그렇다면 여러분 그것만으로도 노후 준비는요 백 퍼센트, 오백 퍼센트, 천 퍼센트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.